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저희를 불러 모아주시고 어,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 새 노래를 우리가 부르게 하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성령님, 이 자리에 임재하여 주시고 하늘 문을 여시사 하나님의 어, 하나없는 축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마치는 시간까지 주님께서 함께해 주심 믿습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clears throat> 오늘 같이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십오 장 삼 절과 사 절입니다. 요한계시록 십오 장 삼 절과 사 절, 신약 사백십사 쪽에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십오 장 삼 절과 사 절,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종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를 불러 이르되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시여 하시는 일이 크고 놀라우시도다. 만국의 왕이시여 주의 길이 의롭고 참되시도다. 주여, 누가 주의 이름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오리까. 오직 주만 거룩하시니이다. 주의 의로우신 일이 나타났음에 만국이 와서 주께 경배하리이다 하더라. 아멘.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아침에 뵈어서 너무나 반갑고 여러분 환영합니다. 자, 우리 스트레칭 잠깐 하고 시작하도록 해볼까요? 한번 쭉 올려보시고, 자, 좌우로 크게 크게 돌려보시고요. 좋습니다. 어깨도 한번 돌려보시고, 예, 고개도 한 번씩 돌려보세요. 자, 유튜브로 듣는 성도분도 같이 스트레칭 해주시기 바랍니다. 손목 발목도 풀어보시고요. 자, 우리 잠 깨셨습니까? 아멘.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 여러분 노래 부르는 거 좋아하십니까? 네. 어떤 노래를 주로 부르시나요? <laughs> 저도 노래 부르는 거 정말 많이 좋아합니다. 아, 물론 좋아하는 것과 잘 부르는 것은 별개의 문제라는 거 제가 <laughs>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 담임 목사님도 아마 노래를 무척 즐기시는 것 같습니다. 오죽했으면 설교 시간에도 많은 노래를 동원해서 이 곡조 있는 예화를, 노래를 사용하지 않습니까? 자, 오늘 우리는 이 계시록의 한가운데를 지나고 있는데요. 아, 그 중에서도 하나님의 진노의 그 한 심판 한복판을 지나고 있는데 갑자기 여기서 한 곡조의 멋진 노래가 아, 들려오게 됩니다. 다소 좀 어리둥절한 상황이 될 것 같은데요. 오늘 같이 봉독한, 봉독한 계시록 십오 장 삼 절과 사 절이 바로 그 노래입니다.
어쩌면 이것은 앞장에서 나온 십사 장에서 나온 종말시대의 하나님의 백성들, 즉 십사만 사천의 하나님의 백성들이 갖고 있는 특징 중에서 첫 번째 특징의 새 노래를 부른다라고 했는데 아마 이것이 성취되는 모습을 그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요한계시록 십사 장 삼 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들이 보좌 앞과 네 생물과 장로들 앞에서 새 노래를 부르니 땅에서 속량함을 받은 십사만 사천 밖에는 능히 이 노래를 배울 자가 없다, 없더라. 이 십사만 사천 하나님의 백성을 뜻하는 것인데 새 노래를 부른다라고 했죠. 아마 그것이 이렇게 성취된 모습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아까 나눈 요한계시록 십오 장 삼 절 사 절에 나오는 노래는 특이하게도 제목이 이렇게 어, 붙어져 있습니다. 알려주셨는데 바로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라고 합니다. 이 짧은 삼 절과 사 절의 이 구절은 하나님의 심판과 구원의 드라마가 막 클라이막스로 가고 있는 그때 어, 승리자들, 하나님의 성도들이 부르는 찬양의 노래 가사입니다. 즉 환난을 이겨내고 유리바다 가운데 서 있는 성도들, 그들의 손에는 하나님의 거문고가 들려져 있고 입에는 두 가지의 위대한 노래가 터쳐나옵니다. 그것이 바로 모세의 노래와 어린 양의 노래입니다. 자, 누가 이 노래를 부르는 주인공일까요? 어, 놀랍게도 밝히고 있는데요. 짐승과 그의 우상과 그의 이름의 수, 즉 육육육을 이기고 벗어난 자들이 이 노래의 주인공이라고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십오 장 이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또 내가 보니 불이 섞인 유리바다 같은 것이 있고 짐승과 그의 우상과 그의 이름이 수를 이기고 벗어난 자들이 유리바닷가에 서서 하나님의 거문고를 가지고 하면서 이 모세의 노래와 어린 양의 노래를 부르게 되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이 찬양을 드리는 자들은 누구냐면 이 종말시대의 환난과 핍박, 유혹 속에서도 인내로서 지켜낸, 즉 이기는 교회, 즉 십사만 사천의 하나님의 백성들인 것입니다. 즉 우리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우리가 이 제목을 함께 생각해 보면 이 노래는 단순히 우리 과거에 머무르는 노래가 아니고요. 구약의 모세 시대부터 시작해서 신약에 이르기까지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을 어떻게 구원하시고 인도하셨는지를 연결해주는 놀라운 찬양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구약에서의, 구약에서는 이 모세의 노래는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를 건너면서 하나님께 드렸던 그 찬양을 모세의 노래라고 얘기를 하고, 신약에서는 어린 양의 노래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부활과 죽음과 부활로 이루어진 최종적인 구원을 찬양하는 노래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이 두 노래를 묵상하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과거에도 그리고 지금도 그리고 앞으로도 변함없이 우리를 구원하신 분임을 우리가 기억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종말 시대를 사는 우리도 하나님께서 베푸신 구원의 역사를 기억하고 그 찬양에 함께 찬양하는 마음으로 오늘 말씀을 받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말씀은 계시록 속의 예수님 이야기 시리즈 열세 번째 시간인데요. 설교의 제목은 계시록 십오 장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입니다. 우리 제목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계시록 십오 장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입니다. 자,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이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가 어떻게 이어지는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우리가 이 본문을 다시 한번 읽을 때에 하나님의 구원과 공의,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깊이 묵상하시면서 우리가 찬양하는 마음으로 다시 한번 본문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십오 장 삼 절 사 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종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를 불러 이르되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시여 하시는 일이 크고 놀라우시도다. 만국의 왕이시여 주의 길이 의롭고 참되시도다. 주여 누가 주의 이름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오리이까. 오직 주만 거룩하시니이다. 주의 의로우신 일이 나타냈음에 만국이 와서 주께 경배하리이다 하더라. 아멘. 먼저 이 노래가 나온 배경을 살펴보자면 이 노래는 우리가 편안하고 흥에 겹고 여유 있는 상황에서 나온 노래가 아닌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평안할 때도 하나님을 찬양해, 찬양해야 되겠지만 이 종말의 시대에 사는 지금 특히 계시록에서는 이 노래가 어떻게 나오냐면 앞과 뒤에 하나님의 심판을 예고하는 장면 그 사이에 이 노래가 나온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데요. 계시록 십사 장 십육 절과 십구 절 보시면 십육 절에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구름 위에 앉으신 이가 낯을 땅에 휘두르매 땅의 곡식이 거두어지니라. 여기 보면 네, 십육 절에 보면 땅의 곡식이 거두어지는 것은 하나님께서 말세 때에 하나님의 백성을 추수하는 장면을 땅의 곡식을 거둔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반면에 동시에 십구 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천사가 낯을 땅에 휘둘러 땅의 포도를 거두어 하나님의 진노의 큰 포도 틀에 던지매. 여기서 땅의 포도를 거두는 장면은 이 하나님께서 마지막 심판 때에 악인들을 심판하시고 악인들을 징계하시는 장면을 표현하는 것이죠. 즉 땅의 곡식이던 땅의 포도던 하나님께서 마지막 때에 이 낯을 가지고 추수하는 장면을 볼 수 있죠. 이게 십오 장에 나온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 전의 장면이고요.
그 후에 바로 이어서 나오는 장면이 뭐냐면 요한계시록 십육 장 일 절인데요. 이 십육 장 일 절부터 이제 일곱 대접의 심판이라고 해서 어, 요한계시록의 심판 중에서 가장 무시무시하고 최종적인 심판을 이제 어, 표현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 말씀 전에 이 노래가 있는 것이죠. 우리 십육 장 일 절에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또 내가 들으니 성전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일곱 천사에게 말하되 너희는 가서 하나님의 진노의 일곱 대접을 땅에 쏟으라 하더라. 그래서 이 노래는 언제 나오는 노래냐면 하나님께서 선인과 악인, 의인과 악인을 심판하시겠다라고 선언하신 후에 실제로 이제 일곱 대접 심판을 통해서 그것을 실행하는 장면, 그 사이에 이 노래가 나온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이 노래는 우리가 편안할 때 부르는 노래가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를 주관하시고 심판하시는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노래를 부르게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들은 이 노래를 마땅히 불러야 함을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상황이 어떠하든지 어느 상황이든지 하나님을 찬양하시고 예배 자리를 꼭 지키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이제 먼저 구약의 어, 모세의 노래를 한번 생각해 보자면 이 모세의 노래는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출애굽한 이후에 홍해를 건넌 후에 어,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그 위대하심과 놀라운 구원을 찬양하는 장면입니다. 여러분, 이 모세와 이스라엘이 어떻게 홍해를 건넜습니까? 하나님께서 홍해를 가르시고 물을 좌우의 벽이 되게 하시고 그 사이를 마른 땅을 건너듯이 건너게 되는 놀라운 장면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시죠. 그리고 더 놀라운 건 뭐냐면 그 이스라엘 백성들 뒤쫓아오던 애굽 군대는 바로 그 자리에서 그 물벽이 넘, 무너지면서 다 수장됩니다. 그렇게 이스라엘의 구원과 애굽 군대의 어, 멸망을 동시에 일어난 그 사건 후에 바로 부른 노래가 이 모세의 노래인데요. 자, 출애굽기 십오 장 일 절 이 절이 그 초반부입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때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이 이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니 일러스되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고 영화로우시며 말과 그 탄자를 바다에 던지셨음이로다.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로다. 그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찬송할 것이요 내 아버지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높이리다. 아멘. 네, 어, 여러분 이거 읽어보시니까 어, 느낌이 다가오십니까? 얼마나 이스라엘의 그 백성들이 모세와 함께 구원의 감격이 겨워서 이런 찬양을 어, 불렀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뭐 하나님의 종 모세의 노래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과 공의로운 심판을 찬양하는 것이죠. 곧 이어서 나오는 어린 양의 노래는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구원의 이 구약의 구원 이야기가 이제 완성이 돼서 신약의 구원을 찬양하는 노래입니다. 이 노래는 신약의 핵심, 즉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서 우리의 구속사역이 완성되었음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완전한 구원을 이루었다라고 노래를 하는 것이죠. 어, 모세의 노래가 하나님의 능력과 공의를 노래했다면 이 어린 양의 노래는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과 신실하심, 그 섭리하심을 노래하는 것입니다. 결국 이 모세의 노래와 어린 양의 노래는 한 맥락에 흐르면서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끝까지, 즉 구약부터 신약까지 구원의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임을 드러내며 찬양하는 노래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이 두 노래를 묵상할 때는 하나님께서는 과거에도 지금도 그리고 앞으로도 변함없이 우리를 구원하신 분임을 우리가 기억하게 될 것입니다. 왜냐고요? 하나님은 이제도 계셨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오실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로 요한계시록 일 장 팔 절에 하나님은 자신을 이렇게 우리에게 소개를 합니다. 요한계시록 일 장 팔 절 시작. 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하신 자라 하더라. 아멘. 그러므로 우리가 이 본문을 통해 생각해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 베푸신 구원의 은혜를 반드시 기억하고 우리의 삶 속에서 그분의 구원의 기쁨과 그리고 그에 대한 감사로 우리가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찬양에 동참함으로, 이 새 노래에 동참함으로 하나님의 구원 역사 안에서 은혜를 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자고 우리가 서로 권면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구절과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에 적용해 볼 수 있다면 우리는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와 찬양의 그 태도를 잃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예배의 자리는 반드시 지켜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자면 우리가 일상에서 어려움을 겪을 때에도 하나님은 이미 우리를 구원하셨고 앞으로 구원하실 것을 믿고 서로 찬양할 것을 격려해야 하는 것입니다. 교회 생활할 때도 함께 예배 드릴 때도 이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처럼 하나님께서는 과거에도 지금도 앞으로 신실하게 역사하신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의 예배가 단순한 형식이 아니라 마음속 깊이에서 이 하나님을 찬양과 감사를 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바로 중요하다고 하겠죠.
자, 이 결국 이 말씀을 통해서 성도들은 일상생활 생활 가운데서 어떠한 어려움이 있더라도 앞길이 잘 보이지 않는 어두운 가운데서라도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기억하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는 것을 소홀히 해서는 절대 안 된다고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이 고백을 시편 기자는 또 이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같은 맥락인데요. 시편 구십팔 편 일 절과 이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새 노래로 여호와께 찬송하라. 그는 기이한 일을 행하사 그의 오른손과 거룩한 팔로 자기를 위하여 구원을 베푸셨음이로다. 여호와께서 그의 구원을 알게 하시며 그의 공의를 뭇 나라의 목전에서 명백히 나타내셨도다. 아멘. 여러분, 새 노래로 여러분 찬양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는 구원받은 자들이 마땅히 드려야 될 하나님에 대한 찬양입니다. 이 노래는 하나님이 완전하시고 우리에게 거룩함과 또 우리에게 인내할 것을 요구하시는 것이죠. 모세의 노래는 구원받은 직후에 불렀고요. 어린 양의 노래는 최종 구원, 즉 마지막 심판 앞에서 불립니다. 즉 우리 신자의 일생은 무엇이냐면 처음부터 끝까지, 시작부터 끝까지 이 새 노래로 가득한 삶을 우리의 삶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어떤 자리에 있습니까? 혹시 홍해 앞 같은 자리에 계십니까? 아니면 혹시 여러분 대접 심판과 같은 위기 속에서 여러분 앞에 서 있습니까? 그때 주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의 삶에도 내가 써내려가는 노래가 있단다. 너는 나를 바라보아라. 나를 찬양하라. 내가 너에게 새 노래를 알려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멘. 자, 그러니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믿으십니까? 주님은 역사를 다스리십니다. 또 믿으십니까? 여러분의 삶도 다스리십니다. 따라서 오늘 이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 계시록 한가운데 박혀있는 이 어떻게 보석과 같은 이 노래는 우리가 묵상하면서 깨닫게 되는 것은 어제나 오늘이나 앞으로도 동일하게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고 인도하시는 신실한 하나님이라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우리는 이 노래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미 이루신 구원을 감사하며 감격하며 기억해야 할 것이고, 앞으로 이루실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보면서 이 찬양에 우리가 모두 참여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때로는 어렵더라도 여러분 낙심하지 마시고 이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를 부르게 하신 하나님을 붙드시고 그 앞에 나가시며 믿음을 굳건히 지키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하루도 여러분 하루 시작할 때 새 노래로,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로 이 하루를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마칠 때 새 노래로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 하나님의 구원과 심판의 위대성을 우리 같이 찬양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새 노래로 부르자 한번 같이 찬양을 하고 마치도록 할 텐데요. 예.
후렴만 하겠습니다. 새 노래로 부르자 랄라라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새 노래로 부르자 하나님 사랑을. 새 노래로 부르자. 새 노래로 부르자 랄라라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새 노래로 부르자 하나님 사랑을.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홍해 앞에서도 마지막 심판 앞에서도 새 노래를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의 눈에는 때로 이해가 되지 않는 길이기도 하지만 또는 주님의 길은 늘 의롭고 참되심을 우리가 믿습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가 다시 울려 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두려움 대신에 경외를 갖게 하시고, 절망 대신에 소망을 갖게 하시고, 침묵 대신에 우리의 입술을 여서 찬양을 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마침내 만국이 주께 경배하듯이 우리 가정과 교회도 주님 앞에 엎드리는 날이 속히 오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드려지는 헌금을 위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이 제물을 통하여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주님 받아 흠향하여 주옵소서. 일천번제를 드리는 손길이 있습니다. 그리고 십일조를 드리는 손길도 있습니다. 백일 작정 기도에 아주, 아주 귀한 또 기도의 제목들을 적은 손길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들어 응답하여 주시고 이 제목 하나 하나 주님께서 응답하여 주시고, 우리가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를 통하여서 하나님께 찬양하였듯이 이제 하나님께서 이 찬양에 대한 합당한 응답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 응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주기도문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기도의 자리에 나가기 전에 기도의 제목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 먼저 우리 담임 목사님의 영육간의 강건하심과 또 숙면의 은혜를 위해서 또 계획하신 모든 사역에 하나님께서 기름을 부어달라고 우리 담임 목사님 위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요 예배를 위해서 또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을 준비하신 목사님과 같이 참여하는 성도들과 하나가 되어서 예배 가운데 은혜 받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제삼 차 아버지 총정, 어, 총동원 전도 주일이 있습니다. 어, 준비한 모든 손길 가운데 잃어버린 영혼을 우리가 얻을 수 있도록 열매를 달라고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각자 가져오신 여러분의 기도 제목을 어, 이 말씀을 붙들고 나가겠습니다. 우리 입술에 새 노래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놀라운 역사가 우리 가운데 나타나게 해달라고 우리 이 시간 주여 외치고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새 노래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새 노래로 하나님의 이름을 높입니다. 주여, 우리에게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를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구약부터 신약에 이르기까지 오직 구원은 하나님 한 분이심을 우리가 믿고 아버지 계시록 가운데 이 귀한 노래를 한가운데 이렇게 적어 주셨게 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계시를 받게 하심을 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풍성한 은혜를 받는 자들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는 주는 우리의 왕이십니다. 우리의 통치 되십니다. 주는 자비하십니다. 긍휼하십니다. 심판의 주님이십니다. 사랑하시고 아버지는 아버지 하나님 원망하시는 놀라운 주님으로 믿습니다. 아버지, 우리가 새 노래로 새 마음과 새 노래로 하나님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우리 사랑하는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드립니다. 우리 담임 목사님 주여 붙들어 주시옵소서. 영육간의 건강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아버지 우리에게 연약함을 주님.